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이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 굴에 숨어 있을 때 지은 시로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을 피해 굴에 숨어 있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주께 피하오니 재앙들이 지나가게 하시고 주의 날개 그늘로 품어 주시사 안전하게 하옵소서. 시편 오십칠 편 일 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오니 은혜를 베푸시사 사랑하는 자를 비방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오십칠 편 이 절 삼 절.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높이 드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사자와 불같은 원수들의 위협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온 세계 위에 높아지게 하옵소서. 시편 오십칠 편 사 절 오 절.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원수들이 사랑하는 아들의 걸음을 막고 그물에 걸리게 함으로 사랑하는 자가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으나 원수들이 자기가 판 구덩이에 빠지게 하옵소서. 시편 오십칠 편 육 절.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